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을 드렸죠. 오늘 조정이 있을 거라고, 수요일날 목요일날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는 우리가 이 변곡 라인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항상 어제도 제가 잠깐 짧게 이제 시장을 보는 눈을 말씀드렸고, 그래서 오늘 좀 빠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정말 빠지죠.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의 심리를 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어떤 내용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런 그 팩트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그 라인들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할 때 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주식이라는 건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 그죠? 어느 위치가 중요하냐? 여기가 좀 싸냐 비싸냐? 우리는 싸다 비싸냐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가장 올라갔을 때 가장 떨어졌을 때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냐라는 게 기본적인 골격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1차 고점이죠. 여기가. 그 다음에 이 저점은 여기서부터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저점에서 반등이 들어온 거고, 여기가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지니까 여기가 가장 높은 가격이죠. 그럼 여기는 가장 낮은 가격. 현재 위치를 한번 보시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여기가 딱 중간 언저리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와 여기의 중간 언저리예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가 떨어졌던 이유가 뭘까를 고민해봐요. 여기 떨어진 이유는 관세. 다 알겠죠? 주식하는 사람 모르는 사람 없겠죠. 트럼프의 오락가락 관세와 상호관세, 이 세 가지 관세, 품목관세, 기본관세, 이 세 가지를 계속 이 관세에 영향을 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가가 많이 밀렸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어때요? 상호관세에 대한 부분들을 90일 연장을 했거든요. 연기하면서 급등을 했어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딱 여기 바닥에서 얼마만큼 올라갔냐라고 했을 때 이 중간 언저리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있나 없나 생각하면, 떨어졌던 이유가 뭐였죠? 관세 해결 안 됐죠. 그럼 여기 올라가기 어려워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때요? 1차 상승이 끝났다고 보는 거죠. 왜? 여기를 넘어가려면 좋은 호재가 나오거나 해결될 수 있는 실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맥락을 찾을 때 중간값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사지 마세요라고 했던 게 바로 이 스토리텔링이에요. 스토리텔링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하는 거죠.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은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갖고 있는 사람은 야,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중간 변곡이에요. 많이 떨어진 사람, 많이 올라간 사람 부딪히는 가격의 중간값이, 여기서는 이게 위로 올라가려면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야 돼요. 그 이슈가 떨어졌던 이슈를 커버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야 이게 올라가요. 그래서 중간값 5에서 2, 5 반등했다. 1차 반등 끝난 자리예요. 그래서 어제 제가 끝났다라고 얘기했고 오늘하고 내일하고는 빠질 겁니다. 그게 이제 가바닥, 진바닥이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때요? 갑자기 관세 90일 연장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또 악재가 나오면 도대체 어느 자리에서 반등이 들어올 거냐. 이게 진바닥 잡으러 가요. 왜 그러냐면 그 내용들이 해결이 안 됐겠지만 또 그런 악재가 나오면 이 가격이 어디까지 떨어지냐 다 의구심이 남겠죠. 그래서 바닥을 잡으러 가요. 그게 이제 진바닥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지금은 가바닥이니 진바닥 나올 때까지 바닥을 한번 테스트 할 겁니다. 이게 나쁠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게 이제 타임을 봤을 때는 내일 종가나 금요일 종가가 될 거예요. 내일 목요일 종가나 금요일 종가에 이제 또 어느 저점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말씀을 드렸지만 2400에서 2300짜리는 우리가 밀리면 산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진바닥 자리를 확률이 많이 있어요. 설령 밀린다 해도 급반등이 들어와서 그 지수를 커버할 거예요. 그렇듯이 이런 것들 우리가 잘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여러분들이 견딜 수가 있어요. 이걸 꼭 제가 이제 그 방송에 나왔을 때 종목 상담할 때 이렇게 교육을 많이 해드리잖아요. 요즘은 교육 프로그램이 없어요. 예전에는 여러분들과 교육을 많이 해드렸고 했는데 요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제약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TV에 상담할 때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시켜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상담이 좀 길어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상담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희 스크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서울경제만 나가요. 이제 이데일리 토요일날 나가고 이제 평일은 안 나가고요. 서울경제 12시부터 1시까지 여러분들 점심시간대 여러분들 직장인분들 전화할 수 있도록 12시부터 1시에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목 상담 받으실 분은 수요일, 목요일 날 꼭 전화 상담을 받아서 교육도 받을 수 있게 전화 많이 주시고요. 어제 또 말씀드렸던 종목들 많이 움직였죠. 특히 이제 건설 중에 현대건설과 HDC 말씀을 드렸고요. 현대건설이 이제 메인이라고 그랬어요. 건설 중에. 그 다음에 HDC. 오늘 현대건설 빠졌지만 HDC는 급등을 했어요. 강하게 움직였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사이드 잡이라 그래요. 그 추세를 만든 거, 실적 베이스가 맞춰지는 거. 이런 게 이제 번외 종목이라 그래요. 이제 민감주하고 다르게 움직이는 것들. 그 다음에 그래서 얘기했던 게 이제 GKL, 이제 카지노 관련주들 말씀드렸죠. 오늘 강했죠. 그 다음 파라다이스. 자, 이것도 말씀드렸어요. 오늘 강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롯데관광개발, 이제 관광객들 맞이하자라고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롯데관광개발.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살아있죠. 아난티, 예, 이런 것들 움직일 수 있는 확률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놀자 관련주예요. 그 다음에 엔터 관련주들 말씀드렸었죠. YG, 이런 것들은 시장에 빠지면 이제 반사이익을 받아요. 그 다음에 SM, 하이브, 이런 종목들은 이제 하이브, 이런 종목들은 움직임이 이제 시장 빠지면 움직여요. 시장 올라가면 얘 떨어져요. 이제 반대로 가는 거죠. 시장이 좋을 때는, 반등이 들어올 때는 민감주로 가요. 그래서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를 사야 이제 수익을 많이 나요. 그리고 삼성, SK 하이닉스가 반등이 세죠. 그래서 지수가 많이 빠졌다가 반등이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SK 하이닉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SK 하이닉스 타점을 잡으면 되고, 그다음에 이럴 때는 시장이 어수선할 때는 금융주들이 잘 버텨요.
신한지주 이제 봐봐요. 바닥에서 움직였고, KB금융 한번 볼게요. 이것도 이제 바닥에서 움직였고, 자, 메리츠 금융주 잘 버티고 있죠. 금융주 관련주 섹터로 돈이 몰려요. 이게 내수 소진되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돈이 몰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한국전력, 유틸리티, 한국전력, 그죠? KTNG 이런 것들은 안정적으로 경기 방어주예요. 그래서 이런 게 움직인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SK텔레콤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죠. 통신 관련주 LG U+, 자, 오늘 이제 강하게 움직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디어예요. 이건 경험에 취해서 아, 돈이 이쪽으로 돌 수 있겠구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 게임주도 나쁘진 않아요. 네오위즈 이것들, 네오위즈 요거, 그다음에 NHN 이것도 바닥에서 움직이는 자리예요. 자리가 좋은 자리예요. 이런 것들은 게임주 쪽으로도 돌 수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을 살 때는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 그럼 내수로 많이 돌아와요. 그래서 오뚜기, 그 다음에 오리온, 농심, 전통 식품주죠. 예, 이런 것들 한번 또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어요. 먹거리도 또 돈다. 이게 이제 민감주가 아니라 내수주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지수는 이제 킬링 포인트라 그래요. 그래서 내일도 빠질 수 있어요. 내일 빠지고 그 다음날 금요일날 우리가 컨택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때는 추가 매수를 하셔서 가져가도 되는 자리이고 내일까지는 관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이거를 콕 집어낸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다음에는 우리 시장 판단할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걸 꼭 이해하시기 바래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전 내일 또 서울경제tv 12시부터 1시에 여러분 찾아뵈니까요. 전화 많이 주셔서 교육도 하고 종목도 상담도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 열려있기 때문에 서울경제 꼭 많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까지 시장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관망하는 전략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너지 넣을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